할렐루야. <clears throat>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좀 믿습니다. 지금 본문은 예수님이 부활하셔갖고 사십 일 동안 사시면서 지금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게 되는데, 부활하신 가운데서 예수님과 지금 제자들과 만남이에요. 모였을 때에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자, 모였을 때 일단 에, 교회는 에클레시아, 모인다는 거예요. 교회예요. 모여요. 그리고 신앙생활 잘하는 길은 한 가지 그냥 모이는 겁니다. 모든 예배 때마다 오면 돼요. 오면 돼. 앉아 있으면 돼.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어, 막 머리 쓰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거 아니고 하여튼 모임에 참석하면 돼요. 어, 주일날 뭐 오후 예배, 새벽 예배, 셀 모임, 금요기도 하여튼 모이는 게 교회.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몸이 되기 때문에, 난 지체이기 때문에 몸은 다 이렇게 붙어서 연합되어 있잖아요. 모였을 때에 예수님이 말하는 거죠. 저들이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자, 이건 저들이 로마의 학정에 있기 때문에 언제 독립이 됩니까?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날 언제 회복시키겠습니까? 에, 지금 몇 날 못해 성령을 세례를 받으리라 그렇게 말했거든요. 바로 앞에. 성령이 오셔가지고 싹 어떻게 쓸어버리고 어떻게 회복시킬까? 맨날 국리는 그거예요. 우리들은 맨날 이 땅에 어떻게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까? 생각 항상 땅의 것만 생각해요. 땅의 것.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계속 이 땅에 어떻게 해방 얻고 잘 살까? 오직 관심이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때 주님 말하기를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자기 권한에 두었으니 너희 알 바가 아니오. 모든 때와 기한은 아버지에 속했어요. 우리가 잘 되고 못 되고 기도응답하고 다 때와 기한이 있어요. 아버지께 속했는데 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예, 우리 예수님의 재림도 이걸 이제 영적으로 또 회복, 이스라엘 회복은 재림도 되겠죠. 그러면 때와 기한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그런데 자꾸 언제 예수님 오실까? 때와 기한은 너희 알 바가, 너희가 알 바가 아니라겠는데 왜 재림 날짜를 꼽고 언제 올까?
요한계시록과 이 다니엘서를 재림 날짜 푸는 데마다 다 이단됐어요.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 안 가르쳐 준다 했는데 아버지 권한 속에 있고 아들도 천사도 모른다 했는데 안다고 하면 이게 무조건 이단이죠. 하여튼 뭐 받았다 하면 무조건 이단이에요. 왜냐하면 안 가르쳐 준다 했는데 받았다고 하면 그 이단이죠. 여기 안식교도 천팔백 몇 년도에 미국에서 온다고 해갖고 막 흰옷 입고 막 산에 올라가갖고 거기 그래갖고 안식교가 나와버린 거예요. 지금 이제 다 이단 돼버린 거예요. 이렇게. 너희 알 바가 아니요. 여러분 가르쳐주면 쓰겠어요? 몰라야지. 그래 항상 준비하고 있는 거지. 미리서 알아버리면 언제 어? 어느 때 올지 모른다. 어? 지금 마지막 때 그러면 천팔백 년도 천오백 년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이천 몇백 년 온다네. 그거 알아보면 오백 년 남았고 뭐 그럴 거 아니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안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안 가르쳐줄 이유가 있는데 왜 하려고 했을까? 자, 그러면서 말하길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오직 너희들은 성령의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예루살렘부터 유대 사마리아, 이게 내 가까운 지역부터죠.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성령이 오시면 권능이에요. 권능, 능력이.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왜냐하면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전도를 보내는데 능력을 입히어 주거든요. 권능을. 귀신도 쫓게 만들고 병도 고치게 만들고 성령의 권능, 능력. 그러면서 내 증인이 되리라. 다 되리라. 되라고 되리라고 다니잖아요. 되리라는 건 성령 충만하면 그렇게 되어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나 똑같은 내용이 나를 따르려거든. 아니, 너희가 어, 나를 따르면 사랑 어부가 되리라. 그러면 사랑 어부가 되리라. 성령 하시면 권능받고 증인이 되리라. 되어라가 아니고 되어라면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부담돼. 근데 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충만하니까. 자연히 되어져야 되는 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자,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을 증인으로 증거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예, 뭐냐, 증인이라는 단어가 법적인 용어거든요. 내가 목격하지 않은 사람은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자, 어디서 교통사고 났는데 목격자를 찾습니다. 그러면 그 본 사람을 법정에서 와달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만나지 않은 사람이 증인 될 수 있을까?
예수님 만나지 않으면 어떻게 증인돼요? 체험이 없는데. 성령 받으면 체험이 오고, 주님 만나고 나면 행복하고, 구원받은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주님 마음 가지고 아 정말 나는 구원받은 감격이 있고 저 사람은 지옥 가겠네 하는 불쌍한 마음에 의해서 안 할 수 없어요. 어떻게 이 좋은 것을 안 전해? 내 안에 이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데 하나님 만났는데 너무 좋아서 너무 좋으니까 증인이 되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안 하고 있다는 것은 뭐예요? 그건 주님을 사랑한 마음에 식어져서 그래요. 아무 다른 말 할 거 없어요. 다 어떤 이유 핑계 할 거 없어요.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없는 거예요. 처음에 있었어요. 즐거웠어요. 근데 살다 보니까 힘들거든요. 먹고 다 힘들고 바쁘고 지치기도 하고. 그런다 해서 그 첫사랑 인생 항상 있는 거 아니거든요. 기도 안 하면 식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증인이 안 되는 거예요. 내 영적 상태를 점검해야죠. 전도 설교 부담된다고요? 아니, 내가 사랑하는 애인데 응? 자랑하고 싶고, 여러분, 여러분 내 자식 자랑하고 싶죠? 사랑하니까. 저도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참아요. 예. 마음에 안, 마음도 안 되는 사람 힘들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하면. 그러니까 말 안 해야지. 자기 자식 얘기 안 해야지. 근데 사실 하고 싶다는 건 뭔 말이냐면, 모르는 데 가서 그러죠. 자, 전혀, 다 모르는 데 가서 슬쩍 하거든요. 우리 교회는 안 해도. 그 뭐냐, 내가 좋으니까 사랑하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데 사랑하니까 왜 자랑하고 싶지 않냐는 거야. 자랑하고 싶지 않냐는 거야. 증인이 되게 되겠죠. 내가 막, 그래서 이 증인이란 것은 목격자인데, 에, 저 누구나 간증이 있어야 돼요. 간증. 내가 이렇게 만났고 뭐 그래서 복받고 잘 됐다는 것보다도 내 마음이 이렇게 평안하다고, 이렇게 기쁘다고. 평안하잖아요. 기쁘잖아요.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소망 가운데서 참 견디잖아요. 감사도 되잖아요. 만약 여러분이 안 믿었다면 얼마나 답답할까, 얼마나 깝깝할까. 이 세상 불의한 세상에 정말 마음대로 안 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난 그 생각을 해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근데 우리는 어려움 당해도 연단이고 훈련이라고 하고, 또 맞아, 연단 훈련이고 고난다고 나를 깨뜨리고 나를 낮추고 나를 더 어, 하나님 의지하게 만들고 기도하게 만들고, 기도하니까 내가 원하는 거 아니죠. 이쪽으로 또 길이 열어주시고, 그래서 영적 세계를 만나고 나니까 이렇게 모든 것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 주님이 얼마나, 만약 예수님 안 만났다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좋은 예수를 주님이 가장 원하는 소원은 복음 전파인데, 왜냐하면 한 영을 천하보다 귀하니까 가치관이.
자, 언제 예수님 오십니까? 오신 날짜 안다고 해서 휴거된 거 아니거든요. 그건 정보예요. 정보. 날짜 안다고 휴거된 게 아니에요. 막 그렇죠. 막 읽는다고 된 게 아니에요. 준비가 돼야지. 내가 언제나 준비된 사람 올라가는 거죠. 뭐, 누가 준비가? 오늘 이 말씀도 증인되면 준비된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문맥상 이랬거든요. 지금 언제 회복하십니까? 증인되라. 또 알바니다. 어, 증인되고 있으면, 복음 전하고 있으면 주님을 나팔 때 올라가는 사람, 그 사람 올라가죠. 당연히 올라가죠. 너무나 확실한 해답이 나와 있거든요. 증인되고 있으면 데려갈 거 아니냐 이 말이야. 너희 알바, 너희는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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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그것밖에 없다. 그것만 하고 있어라. 그러면 내가 데려갈게. 그 말인데 오늘날 전도가 식어지고 제가 해피데이도 이제 하다가 금년에 자꾸 숫자가 줄어들고 억지로 데려오고 형식이 되고 또 물론 전도가 잘 안 돼 있어도 있는데 그래서 아 자발적으로 금년에는 내년에 보면 할지 모르지만 금년에 안 하겠다 하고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지켜보고. 그래도 한 거에 나왔다 그러면 또 억지로 해야 되겠죠. 근데 금년에는 안, 안 하고 이제 볼 거예요. 어떻게 한가. 내가 자발적으로 내가 하려고 해야 한 명이라도 살리는 거지. 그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주제 하나님의 사람 되자는데 뭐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 마음 맞아야 되고 하나님 뜻 이루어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건데 성경에 자세히 보면 다 전도 얘기예요. 마지막 자, 달란트 비에 다섯 둘 하나 주었다. 다섯 즉시 가서 남겼다. 장사했다. 무슨 얘기예요? 즉시 장사해서 남겼다. 그 말은 영혼구원이거든요. 한 달란트 응? 그냥 땅에 숨겨뒀나이다. 아, 거 게으른 종아. 응? 슬픔 일일감 있으라. 쫓아버렸다. 그 사람이 도둑질하고 간음한 거 아니거든요. 세상 윤리 도덕을 하나 뭐, 죄 없어요. 근데 왜 그걸 가지고 있었냐. 뺏어라. 그래서 다섯 남게 다섯 열 있는 사람을 줘버리래. 있는 자는 더 있게 하라. 아니 둘 갖고 와 둘 남긴 사람 넷 갖고 왔으면 좀 평균화하게 이것 뺏어다가 넷 있는 사람 주면 다섯 대 해야 될 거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법칙은 그게 아니더라고. 지금도 교회 부흥되는 참 진짜 더 기도고 더 부흥됩니다. 진짜로. 물론 성령으로 부흥된 교회가 있고 인본주의로 부흥된 데 있, 있더라고요. 뭐 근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뭔가 달라요. 뭔가 달라. 그냥 안 있어요. 뭔가 예수고 노력해야 되는 거지. 그 막 예수. 하나님 나라 법칙은 있는 자 더 있게 하시고, 자 과실 맺는 거야 더 맺게 하고 없는 거 잘라버려라. 당연히 그 다 뭐예요? 영혼하고 전도 관계거든요. 문화비에서도 그거는 똑같아. 하나씩 줬는데 열 문화 게 열 골 권세, 다섯 다섯 골 권세, 한 문화. 그래서 심판했다.
또 마지막 양과 염소 비유. 오른편 양, 내가 먹을 걸 줬고 영적으로 말씀 줬죠. 응? 또 옷을 입혔고 의의 옷을 입혔죠. 병들 때 영적인 병, 감옥에 갔을 때 마귀에 갇혀있는 거 다 이건 결국은 영혼에 관계된 거 전부 마지막 심판 때 그 얘기하고 있더라고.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서도 어, 자 예루살렘 따라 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만 쓰러졌다. 세상에 레위인은 그냥 지나갔다. 이거 율법을 말하거든요. 선한 사마리아, 그 당시 사마리아는 굉장히 무시당한 사람들이었어요. 유대인 입장에서는 완전히 개돼지가 죽였는데 너희들이 개돼지 죽은 그 선한 사마리아는 이름도 없어. 그냥 그냥 선한 사마리아요. 그 죽은 사람 데려다가 어? 기름과 포도주를 발라주고, 기름과 포도주가 복음이거든요. 어? 그리고 여관에 데려가고, 그리고 데나리온 둘을 주고 돌봤다. 누가 이웃을 이웃 사랑하라 영생 얘기거든. 그때도 그때 바로 이 사마리아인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 결국 그런 내용, 많은 비유 얘기가 결국은 하나님 나라고 영혼구원이고 그런 건데, 성경을 해석을 내 원하는 대로만 먹고 내 마음대로 뽑아 먹어요. 주님의 입장에서 성경을 보고 주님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래서 복음이 기독교 야생을 잃어버리고 사자가 이빨이 발등에 빠져버려가지고 맥이 없어요. 생명이 없어. 성령의 역사가 없어요. 능력이 없어. 근데 모두 다 그러니까 그런 대로 그것이 보통인 자인데, 그래서 내가 올 때 믿음 보겠느냐. 오늘 정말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어떻게 영혼 살려볼까 하고 궁구하고, 근데 잘 안 돼요. 안 되더라도 힘쓰고 애쓰는 중심 보시는 거죠. 어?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한 달란트는 가만히 숨겨도 가만 갖고 왔다. 그것 때문에 책망하거든요. 근데 다섯 둘은 즉시 가서더라고. 오늘도 이 설교 듣고도요. 다 아는 얘기지. 말씀이 움직이지 않는 신앙이 생명이 있겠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그를 구하라. 제가 개척해가지고 한 구역, 한 구역도 어, 집사가 네 명인데 한 집에 세 명이 살아. 집사가. 예, 세 방살이 한 사람이고, 우리 박선호 목사 집에가 두 명이 집사인데 한 구역이요. 근데 한 집인데 네 명을 이제 다 네 구역 나눴어. 구역장이 한 집에서 세 개, 세 사람 구역에 살고 있는 거예요. 뭔 말 알겠어요?
네 명이 한, 한 구역밖에 안 돼. 빨리 나눠버려야지. 얼른 네 구역 나눠야지. 구역장 한 입서 살아. 세 명이 세 구역장이. 그거 이제, 이제 막 바꿔 나가야지. 그 안에 있으면 쓰겠어요. 네 구역. 오후 예배 끝나면 저녁 예배 끝나면 다 일어서 일 구역 일어서 이 구역, 막대기 앞에 다 그래놓고 매일 일어서야 돼. 보고해야 돼. 매주 저녁마다. 그에 가기 전에 또 팔 구역 연말까지 안 가. 언제 연말까지 가. 빨리빨리 나눠버려야지. 구역을 일 년에 두 번, 세 번씩 나눠버려 그냥. 네 구역이 팔 구역 하고 다 일어서 일어서. 아, 다 그때 얼마나 재미있는지 전도도 그 장소가 아주 그때 연합아파트 밑에 연합아파트 없는 데 아주 시골 농촌 마을 같은데 그런데도 하나님 은혜 그 가검을 삼십 평 비가 주룩주룩 샌데요. 거기서 백오십 명, 백팔십 명 모였다고. 삼십 평이면 여러분이요, 집이 여러분 가정집 삼십 평 아파트잖아요. 삼십 평 가건물에 비가 주룩주룩 새는데 이 부 예배 드렸어. 전도사 때 이 부 예배. 이 부 예배. 한 번 못 드릴게요. 하나님 그 외딴 지역에 막 다니니까 막, 막 끌고 와. 내려와. 당, 막 달달달 하니까. 그래 우리가 그렇게 생겼어요. 근데 지금 그 야생 잃어버렸어요. 이제. 여러분 권능받고 증인 되고요. 오늘부터 움직이세요. 나가세요. 전도 안 돼도 괜찮아요. 씨는 뿌리고 막 길가지 돌밭이니 몰라. 그래서 상은 있어요. 자, 합당하면 임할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돌아온대요. 다시 돌아와. 반드시 복음 받아. 여러분 복 받기 위해서요? 아니요. 주님 구원받은 감격이 있으면 그러면 믿음이 자랍니다. 이 영적으로 막 흘러가야 돼. 흘러가야 돼. 흘러가야 주거든요. 고여보면 썩어요. 절대로 가만히 있으면 썩습니다. 절대 썩게 돼 있어요. 움직여야 돼요. 행하고 노력하고. <clears throat> 이게 신앙 훈련입니다. <clears throat> 성령 인도로 오늘 또 복된 입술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